이제 열역학 제2법칙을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또 복습. 네, 우리 열역학은 열역학적 계를 대상으로 했죠. 그러면 역학적 계와 열역학적 계가 어떻게 차이가 났었냐면 무엇이었냐면 역학적 계는 물체들이 대상이었습니다. 물체들의 운동. 열역학적 계도 물체들의 운동이지만 사실은 그 물체들의 운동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열역학적 계에서는 무수히 많은 물체들이 무질서하게 운동하죠. 그리고 그들 전체의 운동은 관심의 대상이 아닌 게 열역학적 계라고 하는 것을 우리 여러 번 이제 강조했어요. 그리고 이때 이런 역학적 계와 열역학적 계의 변화를 표시하는 변수는 뭐냐면 역학적 계에서는 물체 운동이니까 위치와 속도 같은 것이 물체 운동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그런가 하면 열역학적 계에서는 무엇이 보여줍니까? 그것이 바로 압력과 부피와 온도입니다. 그래서 열역학적 계가 어떤 상태에 있는지, 변해서 다른 상태로 간다면 무엇이 변한다는 의미입니까? 압력과 부피와 온도가 변한다는 의미였죠. 그때 이렇게 변하게 만드는 것이 무엇이었냐면 역학적 계에서는 그렇게 만드는 게 뭐였습니까? 힘이었죠. 그것을 우리 외력과 내력 이렇게 구분할 수도 있습니다. 역학적 계에 속한 물체들 사이에 작용하는 힘이면 내력, 그게 바깥에서 작용하는 힘이면 외력, 이렇게 구분을 했었죠. 그런데 열역학적 계의 상태를 바꿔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둘이 외부와 상호작용하는데 그 상호작용은 무엇에 의해서 이루어지냐면 열과 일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루어졌을 때 그 적용하는 건 뭐냐면 그 기본 법칙은 이런 힘이 적용했을 때 속도가 어떻게 변하는지, 그래서 위치를 어떻게 구하는지 하는 것을 알려주는 법칙이 바로 뭐였습니까? 운동방정식이었습니다. 이게 기본 법칙이었죠. 이 운동방정식을 다르게 표현하면 똑같은 기본 법칙인데 에너지 보존 법칙으로 표현할 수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에너지 보존 법칙은 E는 일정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간단하게 표현하는 것이 역학적 계의 기본 법칙이다. 모든 역학적 계의 운동을 설명할 수 있는 기본식이다라고 했고, 열역학적 계에서 이 에너지 보존 법칙에 해당하는 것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열역학 제1법칙이라고 했습니다. 그랬을 때 그 결과는 무엇으로 나타나냐면 운동 경로가 바뀌는 것으로 나타나고, 이때 상태가 바뀌는 것, 열과 일, 열역학적 계의 열과 일이 작용해서 상태가 바뀌는 것을 우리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열역학 과정이라고 했는데, 열역학적 과정이라고 했는데, 자, 여기서 우리 중요한 물음이 하나 있습니다. 자, 이러면 자, 이 운동방정식과 에너지 보존 법칙이면 역학적 계는 운동을 설명하는데 충분했을까? 네, 그걸 물어보면 역학적 계는 충분했습니다. 그런데 열역학적 계는 열역학 제1법칙 하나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충분하지 않아서 무엇인가 하나가 더 있어야 되는데 그 충분하지 않은 게 무엇인가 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히 예를 들어서 몇 가지를 보겠어요. 네, 여기에 지금 이런 게 있다면 어떻습니까? 냄비에 물을 넣고서 가열했어요. 그럼 뜨거워졌어요. 자, 이거 사실은 냄비에 들어있는 물을 우리 열역학적 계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열을 가하면 뜨거워집니다. 뜨거워져요. 이것을 우리 열역학 제1법칙으로 설명할 수 있느냐? 네, 설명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가열해서 받은 열만큼 저 열역학적 계의 내부 에너지가 증가하고 그러면 뜨거워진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걸로 설명이 잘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런 일이 벌어지느냐? 네, 실제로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근데 우리 다른 경우를 하나 보도록 하겠어요. 네, 이런 것입니다. 자, 배가 가는데 우리 배가 가려면 석탄을 잔뜩 실어가지고 연료를 실어야 되죠. 연료는 뭘 하느냐? 열 에너지를 제공하는데 사실은 바닷물 속에 에너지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바닷물이 상당히 그래도 덥죠. 절대 영도가 아니죠. 따라서 바닷물 속에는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 갈 때 석탄을 따로 실을 필요 없이, 연료를 따로 실을 필요 없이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바닷물의 에너지를 이용해서 선박이 간다면, 그런 엔진을 만든다면 좋겠습니까? 나쁘겠습니까? 아, 편하겠죠. 아주 좋겠죠. 자, 그러면 열역학 제1법칙에 그게 위배되겠습니까? 위배되지 않겠습니까? 위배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네, 바닷물에 있는 열이 배로 옮기면 그러면 배의 기관의 에너지는 그만큼 증가한다. 그러면 됩니다. 이게 열역학 제1법칙 잘 적용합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그런 일이 일어납니까? 안 일어납니까? 일어나지가 않지요. 실제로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 열역학 기본 법칙인 제1법칙으로 뭐 전혀 이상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실제로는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뭐 또 비슷한 예로 이런 거 한번 들어보겠어요. 우리 냉장고는 물체를 시원하게 하려고 하는데 문을 탁 열면 그럼 방 안이 시원해집니까? 안 시원해집니까? 방 안이 시원해지죠? 네, 이런 일이 벌어지는데 이것은 열역학 제1법칙으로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있습니다. 네, 냉장고 속에서 찬 에너지가 바깥으로 나오면 그러면 방 안에 있는 에너지가 좀 줄어들겠죠. 열을 좀 뺏어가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열역학 제1법칙은 잘 만족한다고 생각할 수가 있겠고, 실제로 그런 일이 벌어집니까? 안 벌어집니까? 냉장고 문을 열면 방 안이 시원해집니까? 안 시원해집니까? 시원해지죠. 네, 이상이 없습니다. 근데 우리 그러면 이번에는 이런 거 한번 해보도록 했어요. 커피가 있는데 주위에 공기가 있으면 공기에도 열이 많이 있죠. 그래서 이 커피를 식게 하지 말고 공기에 있는 열로 커피를 좀 데펴서 안 뜨고 안 식게 만드는 그런 장치가 있다면 좋겠습니까? 나쁘겠습니까? 네, 좋은데, 자, 그런 일이 열역학 제1법칙에 위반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네, 위반하지 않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그런 일이 일어납니까? 안 일어납니까? 일어나지 않지요. 그래서 여기서 몇 가지 간단한 예만 보더라도 열역학 제1법칙으로 다 설명되는데도 불구하고 실제로는 벌어지지 않는 현상이 이런 열현상에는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해야지 되겠다고 하는 것이고, 그것을 해결하는 것이 그 추가의 법칙이 필요한 것이 열역학 제2법칙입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열역학 제1법칙으로 설명할 수 없는 현상들, 가만 보니까 어떻습니까? 열은 어때요? 높은 온도에서 낮은 온도 물체로 저절로 이동하는데 열역학 제1법칙은 이게 이 반대도 전혀 위반되지 않습니다. 낮은 온도에서 높은 온도로 열이 이동해도 열역학 제1법칙으로는 전혀 설명이 안 되는 게 아닌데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죠. 그래서 열은 반드시 높은 온도에서만 낮은 온도로 저절로 이동하는 거, 이것을 열역학 제1법칙만으로는 설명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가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열기관입니다. 효율이 100%인 열기관을 만들 수가 없다. 가장 이상적인 열기관도 100%가 안 됐죠. 가장 이상적인 열기관이라고 하는 카르노 기관, 이것도 100%가 안 됐습니다. 왜? 이거 열역학 제1법칙 만족하는데도 불구하고 만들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또 다른 법칙, 그걸 우리가 열역학 제2법칙이라고 이름 지을 수가 있는데 이 열역학 제2법칙이 필요하구나 하는 것을 19세기 학자들이 실감을 했습니다. 그런데 자, 이런 것들이, 이런 내용들이 열역학 제2법칙에 해당하는 내용들인데 법칙을 이렇게 열은 높은 온도에서 낮은 온도로만 흐른다, 또는 열기관은 효율을 100%인 열기관은 만들 수 없다, 뭐 이런 case by case의 묘사만을 하는 이런 법칙은 좋지가 않겠죠. 우리 다른 물리 법칙처럼 어떤 물리량을 가지고 간단히 표현할 수 있는 법칙으로 만들어야지 되겠는데 이게 쉽게 찾아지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19세기 학자들이 이런 열역학 제2법칙을 간단히 설명할 수 있는 물리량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이제 그것을 이룩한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 독일 사람 클라우지우스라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열역학 제2법칙을 설명할 수 있는 물리량을 만들어냈습니다. 만들어내 가지고 이름을 무엇이라고 불렀냐면 엔트로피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래서 클라우지우스가 열역학 제2법칙을 표현할 수 있는, 설명할 수 있는 물리량을 하나 만들었다. 그러면 클라우지우스는 어떤 사람이냐면 네, 19세기 사람입니다. 독일의 학자인데 물리학자로 열역학을 창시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 클라우지우스가 엔트로피를 정의할 때 어디서 힌트를 얻었냐면 카르노 순환 과정에서 힌트를 얻었습니다. 이 카르노 순환 과정을 재해석해 가지고 엔트로피를 이렇게 정의했으면 좋겠다라고 하고 거기에서부터 열역학 제2법칙의 기초를 세웠습니다. 1865년 논문에서 엔트로피를 제안을 했는데 그때 엔트로피라고 하는 말은 그리스어로 자기가 합성어를 만들었습니다. N하고 트로페인 두 개를 합성을 해서 엔트로피라는 물리항을 만들고서 1865년에 엔트로피를 제안한 그 유명한 논문에서 열역학 제1법칙과 제2법칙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아주 그럴듯했습니다. 자, 열역학 제1법칙은 무엇으로 표현됩니까? 에너지로 표현됩니다. 열역학 제2법칙은 무엇으로 표현한다 그랬어요? 엔트로피로 표현합니다. 자, 여기에 무엇을 대상으로 했냐면 유니버스를 대상으로 했습니다. 유니버스는 뭐예요? 제일 큰 거니까 이놈은 다른 놈하고 상호작용할 게 없지요. 이거 우리가 고립계, 가장 대표적인 고립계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면 자, 외부하고 상호작용하지 않는 유니버스의 에너지는 일정하게 유지된다. 그 다음에 제2법칙은 뭐냐면 유니버스의 엔트로피는 증가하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표현하니까 아주 제1법칙과 제2법칙이 그럴듯하게 표현이 됐지요. 그래서 이 엔트로피라고 하는 것을 조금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고립계에 대한 제1법칙과 제2법칙을 우리가 말로 표현을 한다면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고립계란 뭐였어요? 네, 외부와 상호작용하지 않는 게. 근데 상호작용은, 열역학적 계는 상호작용은 무엇에 의해서 했습니까? 열과 일에 의해서 했죠. 그래서 열과 일을 교환하지 않는 계를 이제 열역학 고립계라고 하는데, 그러면 열과 일을 교환하지 않으면 그 고립계는 어떤 특징이 있겠습니까? 에너지가 안 변하겠죠. 바로 그것이 열역학 제1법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고립계의 에너지는 변하지 않는다. 이게 가장 일반적인 열역학 제1법칙을 표현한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열역학 제2법칙은 어떻게 되냐? 고립계의 엔트로피는 감소하지 않는다. 네, 뭐 0일 수는 있지만 감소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게 열역학 제2법칙입니다. 그러면 이 엔트로피가 도대체 어떻게 돼서 감소하지 않는 그런 성질을 갖고 있는가 하는 것을 차근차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클라우지우스의 엔트로피는 어떻게 정의됐냐면 무엇에 의해서 정의했다고 그랬습니까? 네, 카르노 순환 과정을 참고했다고 그랬죠. 그래서 카르노 순환 과정을 보면 이렇게 된 거였어요. 자, 1상태, 2상태, 3상태, 4상태에서 다시 1상태로 가지요. 그래서 이거 어떤 과정이냐면, 자, 1상태는 1에서 2, 1상태에서 2상태는 등온 팽창, 그 다음에 2단계는 단열 팽창, 그 다음에 3단계는 등온 수축, 그 다음에 4단계는 단열 수축 이랬습니다. 그래서 카르노 순환 과정은 팽창 두 번, 수축 두 번인데, 근데 등온 팽창, 단열 팽창, 등온 수축, 단열 수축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특징이냐? 그러면 이때 팽창과 수축을 할 때 열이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데 이 3단계, 2단계와 4단계의 단열에서는 열을 딱 교환하는 걸 막았기 때문에 열이 왔다 갔다 안 하고 열은 어디에서만 왔다 갔다 합니까? 저 위하고 아래에서만 왔다 갔다 하죠. 다시 말하면 등온 과정에서만, 등온 팽창할 때는 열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등온 수축할 때는 열이 나갑니다. 네, 이렇게 열이 딱 두 단계에서만 나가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효율을 계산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효율 계산할 때 한 번 순환 과정 하면 내부 에너지의 변화량이 0인데 내부 에너지의 변화량은 총 그 열역학적계에 들어간 열 빼기 1이었죠. 그러면 그게 0이니까 1은 열과 같습니다. 여기서 열 들어간 거 전부 다 합하면 뭐예요? QH하고 QC가 이게 열 들어간 거 전부 다죠. 그것을 들어간 열로 나눈 거, QH로 나눈 거, 이게 바로 열기관의 효율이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죠. 이걸 갖다가 이상기체를 가지고 이 순환 과정을 돌릴 것 같으면 QH분의 CH가, QC가 뭐하고 같다고 그랬습니까? 이게 마이너스 TH분의 TC와 같다고 그랬죠. 네, 그래서 카르노 순환 과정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 그 클라우지우스가 이것을 이제 봤습니다. 이걸 봤다는 뜻은 뭐냐면 이 두 개가 같은 거니까 이걸 어떻게 바꿔 썼냐면, 자, 이거 네, QH분의 QC가 마이너스 TH분의 TC라고 하는 걸 이렇게 바꿔 썼습니다. 이렇게 바꿔 썼더니 둘이 합해서 0이 됐어요. 그래서 요걸 갖다가 새로운 양으로 정의하면 좋겠다. 이걸 뭐라고 정의했냐면 엔트로피 변화량이라고 정의했습니다. 그래서 온도가 T인 그런 열역학적 계가 Q만큼의 열을 받으면 그러면 그 열역학적 계의 엔트로피는 T분의 Q만큼 변한다라고 엔트로피를 정의한 것입니다. 이렇게 정의를 했더니 열역학 제2법칙의 모든 현상을 다 설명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정의해서 엔트로피로 카르노 순환 과정을 다시 설명하면 등온 팽창에서는 어떻습니까? 엔트로피가 이만큼 증가하죠. 그 다음에 단열 팽창은 열을 교환하지 않으니까 엔트로피가 변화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등온 수축을 할 때는 QC가 0보다 작기 때문에 엔트로피가 감소합니다. 그리고 이제 단열 수축에서는 엔트로피가 변화가 없죠. 이걸 다 합하면 어떻게 됩니까? 다 합하면 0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클라우지우스의 엔트로피를 이런 식으로 정의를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정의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한 번의 순환 과정을 거치면 엔트로피의 변화량은 0이다. 이건 카르노 순환 과정뿐 아니라 모든 순환 과정에서 성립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순환 과정에서 한 순환 과정을 거치면 내부 에너지의 변화량이 0, 다시 원상태로 돌아오니까 그 다음에 엔트로피의 변화량도 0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클라우지우스 엔트로피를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클라우지우스가 정의한 엔트로피의 특징은 뭐냐면 이 엔트로피의 값은 얼마다 이렇게 정의하지 않고 그 변화량이 얼마다 이렇게 정의가 됐죠. 그래서 그 어떤 상태가 열을 흡수하면 엔트로피가 증가하는데 그 증가량으로 정의했습니다. 그 값 자체로 정의하지 않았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정의했냐면 어떤 열역학적 계의 온도가 T면 열을 Q를 흡수했을 때 엔트로피 변화량이 T분의 Q인데, 그래서 엔트로피 변화량이 이미 온도가 만약에 높은 데라면 똑같은 열을 흡수하더라도 변화량이 작습니다. 온도가 낮을 때는 똑같은 열량을 흡수하면 엔트로피 변화량이 좀 큽니다. 우리가 나중에 알게 되겠지만 엔트로피라고 하는 것은 열역학적 계의 무질서한 정도를 얘기해 줍니다. 사실은 열역학적 계가 무질서한 운동을 한다고 그랬죠. 무질서한 운동의 운동에너지였죠. 그래서 열역학적 계가 열을 흡수할 것 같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놈들이 무질서한 운동이 더 증가하게 되죠. 근데 이미 온도가 크면 그때 변화량이 같은 열을 흡수시키더라도 이미 온도가 크면 그 무질서한 정도가 증가하는 정도가 더 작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 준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특징은 뭐냐면 순환 과정 뒤에는 상태가 같은 상태로 돌아오면 엔트로피 변화량이 0이다 라고 하는 것이고, 또 고립계의 경우에 엔트로피 변화량은 절대 감소하지 않는다. 고립계가 아니면, 아까 본 것처럼 고립계가 아니면 감소할 수도 있습니다. 무슨 얘기예요? 고립계가 아니어서 다른 계하고 상호작용하는데 그 어떤 열역학적 계의 열이 바깥으로 나가면 어떻게 됩니까? 그 열역학적 계의 엔트로피는 감소하죠. 그런데 고립계면 바깥으로 나가지 않으면, 열이 나가지 않으면, 그러면 또는 일도 하지 않으면 그 안에서는, 고립계 안에서는 반드시 엔트로피는 증가한다라고 하는 것이 클라우스 엔트로피, 클라우스가 정의한 엔트로피의 특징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이용할 것 같으면 무엇을 바로 설명할 수 있냐면, 열은 높은 온도의 물체에서 낮은 온도의 물체로 저절로 흐른다라고 하는 것을 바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연습 문제 한번 잠깐 풀어보도록 하겠어요. 자, 이렇게 절대 온도가 T1인 물체가 있어요. 물체 A, 그 다음에 절대 온도가 T2인 물체 B가 있는데 T1이 T2보다 더 크다고 하겠어요. 그러면 엔트로피를 가지고 물체 A에서 물체 B로 열이 흐르는 거, 높은 온도의 물체에서 낮은 온도의 물체로 열이 흐르는 거 한번 금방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번 이렇게 계산하겠어요. 열이 A에서 B로 간다. 그러면 A에서는 Q가 나간 거죠. B에서는 Q가 받은 거죠. 그러면 A의 엔트로피의 변화량은 Q가 0보다 크다고 했을 때 T1분의 마이너스 Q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B의 엔트로피의 변화량은 들어갔으니까 T2분의 Q죠. 그래서 두 개, A와 B 전체의 엔트로피 변화량은 어떻게 됩니까? 두 개를 더한 것인데 이렇게 통분을 해보니까 어때요? T1이 T2보다 크니까 0보다 크죠. 근데 그 반대로 만약에 B에서 A로 열 Q가 흘렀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냐면 A의 엔트로피는 일로 들어갔으니까 플러스 Q가 되죠. B는 마이너스가 Q가 되죠. 이거 두 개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 T2 빼기 T1인데 T1이 더 크니까 이건 0보다 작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바로 이게 A에서 B로 열이 흘러야지 엔트로피 변화량이 0보다 크죠. 그래서 반드시 높은 온도의 물체에서 낮은 온도의 물체로 열이 흐른다라고 하는 것을 엔트로피를 가지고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정리하면 이렇게 되네요. 열역학 제2법칙. 이거는 이런 식으로 열은 반드시 높은 온도의 물체에서 낮은 온도의 물체로 흐른다든가 또는 효율이 100% 열기관은 없다. 뭐 이렇게 열역학 제2법칙을 말을 했는데 이것을 무엇을 이용했습니까? 클라우지우스의 엔트로피를 이용을 할 것 같으니까 하니까 이거 어떻게 정의가 됐어요? 네, 온도가 T인 그런 열역학적 계가 Q만큼의 열을 받으면 엔트로피의 변화량은 이렇게 된다. 이렇게 엔트로피를 정의를 했더니 열역학 제2법칙을 어떻게 표현할 수가 있게 됐습니까? 네, 고립계에서 일어나는 열역학 과정에서는 엔트로피가 감소하지 않는 방향으로 진행한다. 이렇게 열역학 제2법칙을 표현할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